아이 기르기 가장 좋은 화천 2022 추계 한국 여자축구연맹전 클럽부 저학년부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 안성 윤아카데미 대 경기 이천 여학생 초등FC의 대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캐스터 강영호입니다. 네, 지금 양 팀의 선수들 이제 하프라인 근처에서 도열을 하고 있고요. 네, 지금 경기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안성은 현재 3승을 기록하고 있고 이천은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천시가 오늘 경기를 잡게 된다면 그러면 3승 1패로 안성과 동률을 이루게 되겠습니다. 현재 이천시가 이 주황색 조끼를 입고 이 경기에 나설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공교롭게도 양팀의 유니폼 색깔이 파란색으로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시가 주황색 조끼를 착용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지난 경기는 경기 이천 여학생 초등FC와 경기 의정부 축구교실의 경기를 보고 오셨는데요. 그 경기에서 이천시가 1대0으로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제 주심의 휘슬만을 기다리고 있고요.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시작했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파란색 유니폼의 안성시, 왼쪽에 주황색 조끼를 입은 이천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현재 안성 윤아카데미는 3승 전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천시는 2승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의정부 같은 경우는 4패를 기록하면서 3위가 확정이 됐고 지금 경기의 결과로 1, 2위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정하윤 앞쪽 원은빈 터치가 길었습니다. 왼쪽 그대로 앞쪽을 노려봤고요. 그리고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여기서 오른발 막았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는 이천시에게 굉장히 좋은 기회가 있었는데 골키퍼가 잘 막아냈습니다. 차단 골키퍼 왼쪽 길게 봤고요. 그대로 흘러갔습니다. 뒤쪽 바운드가 크게 됐고 오른쪽으로 흘렀습니다. 주심의 휘슬.
박선유의 스로인 공격. 앞쪽 반대편 그대로 흘렀습니다. 하지만 터치가 좋지 못했고 일단은 공 살아있습니다. 왼쪽 차다은 골키퍼가 막아냈습니다. 발의 임팩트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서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박선유 선수의 스로잉이 굉장히 좋네요. 멀리 멀리 던져주고 있고요. 왼쪽으로 그대로 나갔습니다. 안성의 스로잉 공격. 현재 3전 3승 전승을 기록하고 있는 경기 안성시 윤아카데미. 어제도 두 팀이 붙었었는데요. 어제는 안성 윤아카데미가 3대 0으로 승리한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또 오늘의 해가 떴죠. 또 이제 축구공은 둥글기 때문에 오늘은 어떤 결과 나올지 끝까지 함께 하셔야겠습니다. 앞쪽 이천시 그리고 앞쪽으로 연결됐습니다. 여기서 한번 접었고요. 지금 강민채 선수 그리고 왼쪽 최가연 골대를 맞춥니다. 이천시가 경기 초반 계속해서 위협적인 장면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천시 공간을 만들고 오른발 슈팅, 세컨 볼 뒤쪽 뒤쪽 들어갑니다. 강민채가 팀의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내가 넣었다 하면서 지금은 celebration까지 완벽하게 해줬고요. 지금은 이천시 이렇게 스코어는 1대0이 됐습니다. 앞쪽 높게 떴고요. 왼쪽 지금 이천시의 2번 선수가 골을 넣었는데요. 강민채 선수는 3번을 달고 있는 선수고 다시 한번 왼쪽에서 이천시의 2번 등번호를 단 선수가 골을 넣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경기장의 분위기가 달라지는데요.
이번 경기 다시 한번 여기서 오른발 골대를 맞춥니다. 박선유의 슈팅. 와, 그리고 지금 관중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주변 언덕에서 이 경기를 시청하고 계시고요. 이 선수들 이런 화이팅을 받아서 굉장히 열심히 뛰어주고 있습니다. 이천시가 오늘 경기를 꼭 잡겠다 이런 마음으로 나온 것 같은데요. 굉장히 열심히 그리고 잘 상대방을 압박하고 있고요. 김다은 중간에 커트, 뒤쪽 왼쪽으로 흘렀습니다. 현재까지 스코어는 1대0, 이천시가 한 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안성시의 원은빈 던지기를 준비합니다. 앞쪽 앞으로 길게 줬고요. 차단 골키퍼 그대로 뒤쪽 뒤쪽 이천시의 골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왼쪽 압박해 들어갑니다. 여기서 와우, 환상적인 발재간을 보여줬습니다. 방금 장면에서는 정말 이 침착성이 돋보이는 이 탈압박 능력을 보여줬던 이천시의 수비가 되겠고요. 왼쪽 사이드 쪽으로 흘렀습니다. 다시 한번 그리고 센터 서클 쪽 그대로 올라갑니다. 연결이 됐고 여기서 오른발 차다은 골키퍼가 안정적으로 선방해냈습니다. 그전까지와는 정말 다른 양상으로 경기가 진행되고 있고요. 이천시가 한 점 앞서 있습니다. 뒤쪽 오른발. 전반전은 이천시가 확실히 우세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제로 스코어도 1대 0으로 앞서 있습니다. 그대로 다시 한번 세컨 볼 들어갑니다. 팀의 두 번째 골. 팀의 두 번째 골을 터뜨리는 최가연 선수.
지금 2대 0이 됐고요. 다시 한번 중간 커트에 저는 마지막에 7번을 달고 있는 이 최가연 선수가 골을 넣은 걸로 봤는데 정확한 정보는 확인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전반전에만 두 골을 터뜨리면서 스코어 2대 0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커트 오른발 들어갑니다. 또 한 골 계속해서 몰아붙이고 있는 이천시가 되겠습니다. 지금 박선효 선수 중간에 차단하자마자 그대로 오른발로 그대로 때렸습니다. 스코어는 3대 0. 이 어제 경기에서는 경기 안성 윤아카데미가 3대 0으로 승리한 바가 있는데 지금은 완전히 다른 양상 그대로 갚아주고 있는 이천시가 되겠습니다. 그 선수들 곧바로 선수 교체를 하고 있는 이천시의 정소영 감독이 되겠습니다. 왼쪽 안성도 압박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대로 오른발로 강력하게 이 선수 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전반전 정규 시간 끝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다시 한번 오른발 막아냈습니다. 지금 벤치에서 함성 소리가 터져나오고 있고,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3대 0의 스코어로 지금은 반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에서는 안성시 윤아카데미가 3대 0으로 승리를 했는데 지금은 전반전에만 이천시가 3골을 몰아넣으면서 3점을 얻었습니다. 네, 저희는 하프타임 가지고 후반전에 돌아오겠습니다.
WK리그 최종 챔피언 인천 현대제철
우승이 확정됐습니다.
WK리그 챔피언 결정 챔피언은 인천 현대제철입니다.
우리 선수들이 너무나 바라고 바라는 가슴에 별을 다는 그 순간까지 결과도 결과지만 우리의 경기력을 더 많이 보여주기를 되게 희망했는데 그런 부분들까지도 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가장 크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는 저희가 이제 10연패를 노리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저희는 우승이 목표이니까.
우승 간다.
네, 양팀의 후반전 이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전반전을 설명해 드리자면 이천시가 좀 우세한 그런 경기력을 보여줬고요. 3대 0의 스코어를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안성시 3승을 거두고 있고 이천시는 2승 1패를 거두고 있습니다. 만약에 오늘 경기에서 이천시가 승리하게 된다면 3승 1패로 동률을 기록하게 되겠습니다. 경기 시작하자마자 압박을 가져가 봤고요. 왼쪽에서의 코너킥, 이천시의 코너킥, 오른발 중간에 커팅, 다시 한번 코너킥 가져가는 이천시가 되겠습니다.
왼쪽 그대로 골키퍼가 전달했고요. 그리고 오른쪽 터치라인 아웃됐습니다. 안성의 스로인 공격 앞쪽 터치가 애매했고요. 그대로 흐르는 볼. 지금 이천의 선수들 이 공격 시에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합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다른 팀, 아직 안성시 유소녀 FC 같은데 이제 후배들의 경기를 보러 이제 선배들이 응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렇게 응원을 해준다면 이 후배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맙고 또 힘이 날 수밖에 없거든요. 앞쪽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공간이 밀집되어 있고요. 좁은 공간에서 안성시 일단은 빼냈는데 패스 미스가 나왔습니다. 뒤쪽 이번에도 터치라인 아웃됐습니다. 박서아의 스로인 공격 앞쪽 수비의 커팅 정하윤 앞쪽으로 그리고 뒤쪽 발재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정하윤 터치라인 쪽 마지막에 뺏겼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천시 일단은 안전하게 대각선으로 터치라인 아웃시켰습니다. 왼쪽에서의 스로인 공격 앞쪽 길게 그대로 골대 앞쪽 골키퍼를 맞고서 왼쪽으로 흘렀고요. 아직 마지막에 이 공격수가 건드렸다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안성의 스로인 공격 앞쪽으로 짧게 김다은 선수의 터치가 라인을 벗어났다는 판정이 나왔습니다. 앞쪽 그대로 뒤쪽으로 흘렀는데요. 여기서 뒤쪽으로 빼줬고 그대로 나가면서 안성의 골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네, 양팀 모두 이번 대회 마지막 경기입니다. 끝까지 열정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이 되겠고요. 그대로 오른발 슈팅! 이번엔 막아냈습니다. 차단 골키퍼. 왼쪽 이번에도 중간에 커트. 오른쪽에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오른쪽 그대로! 지금 오른쪽에서의 이 슈팅을 시도한 이천시의 2번 선수가 되겠고요. 2번 선수 오늘 경기에서도 한 골을 넣었죠. 아직 2번을 달고 있는데 유니폼을 보니까 22번 캡틴 조예율 선수네요. 뒤쪽 그래 주심의 휘슬. 안성시의 프리킥. 오른발 앞쪽 뒤쪽으로 흘렀고요. 안성시의 스로인 공격. 오른쪽 그대로 어우, 세컨 볼까지 안전하게 처리해냈습니다. 손에 맞고 흘렀는데 두 번째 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왼쪽 그대로 앞쪽까지 완벽했던 기회, 하지만 공이 발에 닿지 않았습니다. 이 왼쪽에서 중앙 쪽으로 가는 패스가 너무나 좋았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원은빈 앞쪽 오른쪽에서 전진 패스, 하지만 선수가 없었습니다. 템포를 늦춰줬고 그대로 앞쪽 차단 골키퍼의 처리. 높게 뛰었습니다. 앞쪽에 선수가 많은데요. 그대로 흘렀습니다. 뒤쪽 드리블 돌파 왼쪽으로 연결했습니다. 왼쪽에서 최가연 마지막에 왼쪽에서의 코너킥.
이천시의 코너킥 그대로 차단 골키퍼의 품에 안겼습니다. 높게 뛰었고요. 오른쪽 그리고 터치라인 아웃시켰습니다. 앞쪽 선수 간의 충돌이 있었습니다. 이 벤치에서도 계속해서 화이팅을 외쳐주고 있고요. 선수들도 끝까지 열심히 뛰어주고 있습니다. 이 양팀의 추계대회 마지막 2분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2022 시즌 이 남은 대회가 없기 때문에 마지막 공식 대회라고도 볼 수 있겠고요. 그 뒤쪽에서 공을 뺏어냈고 오른발 수비가 몸으로 막아냈습니다. 오른쪽에서의 코너킥 한 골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안성이 준비합니다. 그대로 앞쪽 왼쪽으로 흘렀고요. 일단은 살려냈습니다. 이번에 이천 좁은 공간에서 오른발 골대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네, 지금은 선수들이 이제 이 벤치에서 동료들을 지켜보고 있는 모습이 보였고요. 오른쪽 이렇게 된다면 안성이 3승 1패, 이천이 3승 1패로 동률을 이룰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왼쪽 어제 경기 같은 경우는 안성이 이천을 3대 0으로 이겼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 오늘 경기에서도 쉽게 승리를 가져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늘 경기에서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이천시 선수들이 이 준비를 굉장히 잘해오면서 똑같이 3대 0으로 갚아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양팀이 라이벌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똑같이 3대 0으로 이번 대회에서 1승 1패를 기록한 양팀이 되겠습니다. 이제 정규 시간 20분은 모두 지났고요.
앞쪽으로 볼 경합이 있었고 오른쪽에서 돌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돌파, 오른발! 오른쪽 살짝 벗어납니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양팀의 경기 3대 0으로 이천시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안성시가 3승 1패, 이천이 3승 1패를 기록하면서 이제 동률을 기록하게 됐고요. 의정부는 4패를 기록하면서 3위 확정이 됐습니다. 네, 어떻게 본다면 클럽 경기가 이제 마무리가 됐는데요. 선수들의 열정을 볼 수 있었던 그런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 선수들 이제 내년도 대회가 있는데 겨울 동안 잘 준비해서 내년도에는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캐스터 강영호였습니다.